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국보험보장연구소의 고정욱 소장입니다. 똑보기 보장분석 프로그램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홈페이지에 접속을 해서 회원가입을 하시게 되면 무료 체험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체험 신청은 간단히 이메일만 작성해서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과 같이 똑보기 프로그램을 사용하실 수 있는 권한이 부여가 되고요. 실제 프로그램을 구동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똑보기 프로그램의 첫 구동 화면입니다. 액티비티 리포트라고 해서 현재 활동하고 있는 어, 사용자의 내용들이 나타납니다. 첫 번째 시간은 고객 등록부터 해서 증권 입력하는 화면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 그 상단 메뉴에서 고객 입력을 클릭하시게 되면 먼저 나오는 화면은 내가 등록한 고객에 대한 정보가 있고요. 처음에 접속하시면 아무 고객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고객 입력을 통해서 실제 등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똑보기 프로그램은 간단하게 고객의 전체 주민번호를 받는 것이 아니라 앞에 일곱 자리만 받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테스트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처럼 일곱 자리를 입력하게 되면 성별과 나이가 나오고요. 가족관계는 본인으로 처음에 등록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가족관계에 대한 등록에 관련된 설명은 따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핸드폰 번호를 넣어주시고요. 예, 이메일 정보도 함께 넣어주시면 됩니다. 자, 핸드폰 번호와 이메일 정보는 추후 고객 데이터를 가지고 영업에 활용할 때 그 사용되는 그런 데이터들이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입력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러면 고객 등록을 마치게 되면 고객 등록을 했다라는 것은 이 고객에 대한, 고객에 대한 보장 분석을 진행하겠다는 의지로 볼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진행 여부를 물어봅니다. 저는 바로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처음에 이 고객에 대한, 고객에 대한 은퇴 및 소득 정보를 입력하라는 창이 뜹니다. 이 정보를 왜 입력받냐면 어, 이 고객에 대한 필요 사망보험금이나 은퇴 정보를 통해서 향후 레포트에 적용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간단하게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처럼 은퇴 및 소득 정보를 입력받으면 첫 번째 연봉과 은퇴 시점을 어, 입력받고 예상급여 상승률과 물가 상승률을 추가적으로 어, 산정을 합니다. 그리고 가계 월 평균 지출과 부채를 어, 받게 되는데요. 정보로. 어, 고객의 필요사망보험금을 책정하는 방법은 통상 어, 세 가지로 크게 나뉠 수 있습니다. 예, 향후 미래에 벌어들일 수 있는 소득 정보를 가지고 필요사망보험금 책정하는 경우죠. 그래서 현재 소득과 은퇴 시점까지의 기간, 이에 따, 이, 이를 산정하기 위한 예상급여 상승률과 물가 상승률로 간단히 책정하는 방법인데 실제 어, 현장에선 적용하기가 좀 어렵습니다. 물론 적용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이쪽에 그 선택사항이 없고요. 가장 보편적으로 사용하는 것이 가계 월 평균 지출, 가계 월 평균 지출의 칠십 퍼센트입니다. 왜냐하면 가장이 사망하기 때문에 가장 사망 후에 가계 월 평균 지출의 칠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을 가지고 삼 년 또는 오 년간의 생활비를 어, 산정합니다. 그리고 당연히 당시의 부채를 합산해서 가장의 사망 시 이 정도의 자금이 필요하다라고 책정을 해서 삼 년 또는 오 년으로 선택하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객과 상담을 통해서 별도로 사망보험금을 산정하는 경우가 있겠죠. 그럼 직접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삼 년간 지출 플러스 부채를 기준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정보가 저장이 되면서 증권 입력 화면으로 넘어갑니다. 증권 입력 화면은 간단하게 증권 정보의 입력과 담보의 정보를 입력하는 두 가지 섹션으로 나뉘고요. 증권 입력을 하라는 플러스 버튼 눌러서 실제 증권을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종신보험을 가입하고 계시네요. 간단하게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보험의 종류를 선택하겠죠. 이 보험의 종류는 추후 사용자가 환경 설정에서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매우 중요한 게 어, 증권 분석의 기준을 어떻게 가져가냐. 이는 사용자마다 다릅니다. 저는 다음과 같은 구분 기준으로 어, 상품 구분을 했는데 이는 사용자마다 다르기 때문에 최초 환경 설정란에서 이를 조정하실 수 있습니다. 이는 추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입회사는 뭐 동부생명이고, 네. 월 보험료는 이십오만 원을 내고 있습니다. 비갱신형이고요. 예, 보장기간은 통상 생존 담보의 것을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이 당시에는 납입면제 기능이 있었기 때문에 해당이라고 하고 납입면제 기능에 대한 정보를 입력해 주면 됩니다. 뭐 이 급 이상 장애시.
예, 그리고 저장을 누르게 되면은 증권의 가입 정보가 저장이 됩니다. 그럼 담보를 입력한 화면이 열리면서 담보에 대한 상세 내용을 입력하실 수 있는데, 일단 어, 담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담보 또한 어, 사용자가 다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환경 설정에서 설정할 수 있고요. 어, 필요한 담보를 추가할 수도 있고요. 필요 없는 담보는 사용하지 않도록 설정하실 수 있습니다. 사망, 일반 사망에 대해서 예, 일억 원이 지급이 됩니다. 그 정기특약이 있네요. 예, 육십 세까지 나오고 또 정기특약은 하나는 칠십 세까지 나옵니다. 물론 일반 사망 팔십 세로 되어 있지만 종신의 일반 사망은 어, 종신토록 보상이 되도록 레포트에 반영이 됩니다. 그럼 뭐 장애에 대해서 예를 들어서 뭐 일억이 보장이 된다. 그리고 암 특약이 있네요. 천만 원. 예, 그 당시 생식기암 오백 줬고요. 갑상선암 삼백을 줬습니다. 암수술비 삼백, 입원십, 통원 일. 그리고 뇌심장 관련해서 네, 뇌출혈 천만 원, 급성증후 천만 원이 있었고요. 수술 같은 경우는 이 당시에 뭐 이십, 뭐 오십, 백만 원, 이 번 오만 원, 통합 입원이고요. 삼 일 초가 나오죠. 그리고 하나의 증권정보 입력이 되면 저장을 누르시면 됩니다. 예로 하게 되면 해당 증권의 정보 입력이 완료가 됩니다. 네, 그러면 어, 암보험을 하나 갖고 계신데 갱신형 암보험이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갱신형 암보험을 갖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 회사가 어디냐? 그래서 일단 종별, 그 다음에 라이나 생명에 뭐 이천십 년에 가입하셨고요. 예, 납입기간은 갱신할 경우는 크게 관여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당연히 갱신은 만기까지 지속적으로 내는 걸로 설정이 되어 있고요. 갱신 주기는 십 년입니다. 보장기간은 팔십 세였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납입면제는 뭐 암진단시라고 해보고요. 저장을 하면 가입 정보가 저장이 됩니다. 그리고 암 쪽으로 가서 바로 이동하실 수 있습니다. 스크롤바를 힘들게 내실 필요 없이 해당 부분으로 바로바로 이동을 하실 수가 있고요. 암 진단금 삼천, 생식기암 천오백 나왔고요. 특정암에 대해서, 아, 고액암에 대해서 삼천 더 줬었고, 갑상선암은 네, 구백만 원 줬었네요. 그리고 암수술비 삼백, 암입원비 십, 통원 이만 원, 네, 방사선 치료 백 줬고 암사망 시 이천을 줬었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주계약이 갱신형인 경우는요, 특약에 갱신 여부가 자동으로 체크가 됩니다. 그런데 주계약이 비갱신형인 경우에는 대부분 다 비갱신형 담보로 들어갈 수 있지만 갱신형 담보가 많이 포함이 되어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 경우는 클릭을 해서 해당 담보가 갱신형인 것을 체크를 해줘야 됩니다. 예, 저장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예, 실손보험을 갖고 계시네요. 종합보험 형태로. 그러면 이 보험에 대한 정보를 한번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실손이고 회사는 뭐 현대해상이라고 하고요. 개정 뭐 전에 가입했다라고 보겠습니다. 보험료는 팔만 구천오백 원. 예, 어, 납입면제 조건 없고 그냥 바로 정보 저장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일단 사망에 대해서는 뭐 상해 사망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상해 사망인데 요거는 이십 년 음, 세만기가 아닌 연만기로 들어갔었다고 보고요. 장애 같은 경우는 어, 팔십 퍼센트 후유장애가 있어야 되는데 없습니다. 환경 설정에서 분석담보 설정에 들어가서 어, 담보를 추가할 수 있는데 먼저 환경 설정에 들어가기 전에는 저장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현재 그냥 상태에서 저장을 해 주시고요. 그리고 환경 설정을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환경 설정에서 장애는요, 뭐 팔십 퍼센트 이상 후유 장애라고 그냥 간단하게 예, 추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저장이 되어 있고요. 분석화면으로 돌아가서 네, 여기서 보시게 되면 장애 쪽에 새로운 팔십 퍼센트 이상 담보가 생겼습니다. 이걸 클릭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암 같은 경우는 뭐 예를 들어서 이천, 예, 생식기암 그대로 이천 나오고 특정암 이천, 아, 고액암이네요. 이천만 원 나오고 갑상선 육백 줬습니다. 그리고 개소암 천만 원, 암수술비 삼백, 십, 통원비 없었고 이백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이제 손보사니까 뇌졸중 담보가 있었고 뭐 뇌혈관이 있었다 한번 가정해 보고요. 급성심경색증 허혈성 삼백, 예. 그리고 질병수술 재수술 삼십씩 있었다고 가정을 해보고요. 입원은 음, 수술 같은 경우 십육 대 질병수술 백만 원 있었네요. 그 성병 특정 수술이 이십 있었고요. 그리고 뭐 인공관절 수술, 자궁적출 수술, 충수염 삼십, 장기수술 이천, 오백. 그리고 입원 같은 경우 첫날부터 나오는 입원이죠. 그러니까 이만 원씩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일반 상해료비 천만 원 있었고 그 당시에 일억에 삼십 있었습니다. 실비가요. 뭐 일상생활 같은 골절이 이제 삼십, 삼십, 오십, 오십, 백만 원. 네, 깁스 중대한화상 이천 있고요. 오백. 그 가족일상배상 일억 있었는데 그래서 갱신형이었다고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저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고객은 보험을 세 개 가입하고 있었고요. 증권 가입 정보가 다 저장이 되면 완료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증권 입력을 완료하는데 갱신형 담보가 있는 경우는 갱신 주기를 우리가 입력해 줘야 됩니다. 근데 주계약이 갱신형 경우, 갱신형인 경우는 어, 갱신주기가 다 입력됐지만 주계약이 갱신형이 아닌 경우는 저희가 입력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장하면 저장이 되면서 이 고객의 증권 분석이 끝납니다. 그래서 날짜와 고객명 그리고 어, 어떤 단계인지가 명시가 되면서 증권의 어, 정보가 저장이 되고 그것이 어, 파일 이름으로 남게 됩니다. 예, 이렇게 저장이 된 정보를 우린 출력 쪽에 가서 보장분석 리포트에서 보실 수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현재 실제 제가 분석한 어, 그 내용들이 나오고요. 최근에 그 증권 분석한 고객이 맨 상단에 위치가 됩니다. 그래서 출력하기를 누르시게 되면은 다음과 같이 어, 분석 내용을 쭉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레포트에 대한 정보는 어, 다른 어, 그 설명을 통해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고객을 등록하고 증권 분석을 하는 과정을 설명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